원교근공, 먼 나라와 사귀고 이웃 나라를 공격한다.
원교근공은 먼 나라와 친교를 맺고 가까운 나라를 공격해야 한다는 뜻을 담고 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국가에 대하여 자국이 국제사회에서 유리한 위치를 획득할 목적으로 행하는 정책이다. 원교근공은 정치적 전략이다. 누구에게 몽둥이를 겨누고 누구에게 올리브 가지를 흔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해야 하고, 몽둥이와 올리브 가지는 적절하게 잘 섞어서 사용해야 한다. 몽둥이만 있고 올리브 가지가 없으면 전 세계의 여러 나라들에게 몰매를 맞을 것이다. 그리고 올리브 가지만 있고 몽둥이가 없다면 만만한 상대라고 무시당할 것이다. 이 세상에 이유 없는 사랑은 없고 이유 없는 원한도 없다. 외교 정책 중에서 가장 좋은 계책은 먼 곳에 있는 나라와 우호 관계를 맺어서 가까운 곳에 있는 나라를 제거하는 것이다. 어느 나라든 자국에 관련된 일을 처리할 때는 자국의 이익을 가장 중시한다. 무엇 때문에 남이 우리와 사귀려고 하고 우리에게 잘해주며 우리 물건을 빼앗아가지 않고 특별한 이유도 없이 우리를 지지하는지 당신 역시 분명히 알 수 있다. 그러므로 원교도 장기적인 우호 관계는 아니다. 서로 언제 반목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이웃나라를 없애면 멀리 있는 나라도 이웃나라가 된다. 그때가 바로 그 나라를 없애야 할 때다. 결국 가까이 있는 나라는 지금 없애는 것이고 멀리 있는 나라는 처음에는 기분을 맞춰주다가 나중에 없애는 것이다. 먼저 한 나라를 없애면 먼저 없어진 나라는 다음에 없어질 나라를 끌고 오게 되고 결국 두 나라를 모두 섬멸할 수 있게 된다. 이것이 바로 원교근공 위 이치이다. 이 원교근공은 지방연맹을 와해시켜 각계격파하기 위하여 자신의 나라에서 멀리 떨어진 나라와 우호관계를 맺고 가까운 나라를 공격하는 계책이다. 적들끼리의 연맹을 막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 하고 온갖 나쁜 소문을 퍼뜨려 서로 의심하고 미워하게 만든 후 각계격파해야 한다. 원교의 목적은 사실상 적이 많아져서 그 많은 적들에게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 사용하는 외교 사기술인 셈이다. 원교근공은 기원전 270년 전국시대의 위나라 범수가 진나라 소왕에게 진언한 것에서 유래되었다. 전국책이나 사기에 의하면 범수는 당시 진나라의 대외 정책이 가까운 나라를 두고 먼 나라를 공격하여 실익을 거두지 못하고 있으니 반대로 먼 나라와는 친교를 맺고 가까운 나라를 공격해야 한다고 역설하였다. 제 나라는 아주 멀고 중간에 한나라와 위나라도 있습니다. 제 나라를 치려면 병사를 많이 파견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국고가 텅 빌 것이고 싸워서 이긴다 해도 대왕은 제 나라를 점령할 수 없습니다. 제 나라는 동방의 강국이며 초나라는 남방의 강국이니 우리는 그들과 우호적인 외교관계를 맺은 후 우선 인근에 있는 나라들을 병합해야 합니다. 인근에 있는 나라를 공격하면 왔다 갔다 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인근에 있는 나라를 점령한 후에 멀리 있는 나라를 쳐도 늦지 않습니다. 범수의 말을 들은 소왕은 이것이 바로 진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방법이로구나 하고 생각하며 대단히 기뻐했다. 소왕은 곧 범수에게 높은 관직과 후한 월급을 주기로 하고 그를 중용했다. 범수의 휘황찬란한 원교근공 계책으로 진나라의 세력은 점차 확장되었고 나날이 강성해져서 중국 통일의 기반을 다졌다. 진나라 소왕이 범수를 등용한 것은 귀족을 억눌러 중앙집권을 꾀하기 위해서였다고 한다. 위나라에서 망명해온 범수는 진나라 귀족층의 천적이 될 수밖에 없었다. 소왕은 범수의 진언에 따라 귀족층을 옹호하던 태후까지 폐하며 왕권을 강화했고 한, 후, 조 등 이웃 나라들을 공략하여 국력을 확충하고 천하 통일의 기반을 닦았다. 진나라를 통일의 길로 이끈 범수의 정책이 성공을 거둔 것은 당시 대다수 백성들이 오랜 전쟁의 염증을 느껴 주변국의 통일을 통한 평화의 길을 염원하고 있었던 데 힘입은 것이었다. 사실 범수는 전국시대 위나라의 달변가로 이름이 높았으나 뜻을 펴지 못하고 대부 수가의 식객으로 지내고 있었다. 어느 날 그는 수가를 따라 제나라의 사신으로 가게 되었다. 제나라에 도착하자 그의 재능을 알아본 왕이 뇌물을 주면서 은밀히 내통하자고 요구했지만 범수는 거절했다. 그러나 수가는 범수가 제나라 왕의 청탁을 거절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귀국한 뒤 위나라 재상 의제에게 범수가 청탁을 받았다고 거짓으로 고자질했다. 화가 난 의제는 범수에게 죽지 않을 만큼 체벌을 가했다. 그리고 기절해 있는 그를 거적에 둘둘 말아 변소에 버린 다음 사람들로 하여금 오줌을 누도록 했다. 범수는 며칠간 기절해 있다가 겨우 정신을 차렸다. 범수는 그를 감시하고 있던 병사에게 사정했다. 여보시오. 은혜는 잊지 않을 터이니 나를 좀 살려주시오. 마침내 범수는 병사의 도움으로 몰래 탈출했다. 그는 변장을 하고 이름도 장록으로 바꾸었다. 후에 그는 진나라로 도망가서 소왕의 신임을 얻어 재상에 오르게 되었다. 그러나 범수는 장록이라는 이름을 사용했기 때문에 위나라에서는 그가 이미 죽은 줄로만 알고 있었다. 그 후 시간이 흘러 진나라의 의협을 느낀 위나라가 수가를 사신으로 보내게 되었다. 이때 범수는 재상이었지만 거지로 변장하고 수가를 만났다. 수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다. 가엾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여 소 못 한 벌을 주면서 말했다. 진나라에서는 장록이 실세라고 하던데 이번에 내가 성공하느냐 못하느냐의 여부는 그를 만나는 데 있소. 혹시 주선을 좀 해줄 수 있소? 우여곡절 끝에 장록을 만나러 간 수가는 장록이 바로 범수라는 사실을 알고 놀라 주저앉고 말았다. 수가는 무릎을 꿇고 사죄했다. 범수는 사람을 시켜 수가의 손을 뒤로 묶은 채 소 여물을 먹게 했다. 그러나 그 옛날 식객으로 의탁한 바가 있고 거지 행세를 했을 때 소 못한 벌을 내주었던 마음을 생각하여 목숨만은 건질 수 있도록 했다. 물론 진나라가 위나라를 정복한 후에 재상이었던 의제의 목은 달아났다. 결론으로 각개격파의 원리가 원교근공이다. 적을 분산시켜 낱낱을 따로따로 상대하여 처부수는 것을 각개격파라고 한다. 만약 당신이 대적해야 할 세력이 여럿이라면 원교근공의 계책을 잘 활용해야 한다. 그러나 이 계책을 쓸 때 반드시 주의할 점이 있다. 분열시키고 와해시킨다는 것은 그 세력들을 서로 증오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들이 서로 물어뜯고 싸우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연합해서 당신을 공격하지는 않도록 해야 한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검색 부탁드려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검색 부탁드려요.